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는 개같이 노력해야 합니다. 근데 이 문장을 그냥 내가 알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면 삶이 너무 고단하게 느껴집니다. 그럼 이런 생각들을 하실 것 같은데요. 난 이미 충분히 노력하고 있는데 얼마나 더? 에이, 그럼 난 이번 생은 포기다 라고 하는 분들도 있겠죠? 노력을 충분히 하고 있다면 나의 일이 아니거나 너무 쉬운 레벨만 체험하고 있는 걸 수도 있어요. 하고 싶은 걸 모르겠거나 어떻게 찾아볼 수 있을까를 고민한다면 포기하지 마시고 이번 영상을 참고해보세요. 이번 영상은 상대적으로 느껴지는 노력의 의미를 다시 정의해보고 어디까지 노력해야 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 방향성을 어떻게 잡아가는지도 이야기해볼게요. 그리고 매뉴얼적으로 원하는 것을 찾는 방법도 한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먼저 알아야 할 것은 일반적으로 바라보는 노력의 관점을 봐야 합니다. 노력은 주 100시간씩 일하고 코피터지게 집중해서 하는 그런 게 맞습니다. 실제로 노력을 해야 좋은 대학에도 가고 좋은 직장에 취업하고 사업도 성공할 수 있습니다. 누군가는 불로소득이라고 하지만 투자도 충분한 공부와 시장조사 그리고 운에 의해서 성공 여부가 갈리죠. 세계적인 부자들의 인터뷰에서도 주 100시간을 일해야 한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고 쉬는 시간에도 일 생각을 한다고 하죠. 성공이라는 말은 거창하게 들리지만 우리 개개인이 원하는 것들은 그렇게 거창하지 않아도 됩니다. 각자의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는 방금 말한 극단적인 노력은 필요 없을 수도 있어요. 그럼에도 충분한 노력이 필요하다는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늘 가장 중요한 노력은 언제까지 해야 할까요? 에 대한 답과 그 기준을 정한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정답을 먼저 말씀드리면 그 행동이 익숙해질 때까지입니다. 예시를 위해 피아노와 1부터 10까지의 레벨, 숫자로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잠시 상상해보세요. 피아노가 재밌어 보여서 배운다고 해보겠습니다. 처음엔 레벨이 0이겠죠. 아무것도 모를 때는 도레미파솔라시도 위치도 잘 모릅니다. 운지법 같은 것도 어색해서 손가락에 쥐나는 느낌도 받곤 하겠죠. 그리고 무엇보다 평소 안 하던 행동이라 피아노를 치는 행위 자체가 어색합니다. 그럼에도 내가 뭔가 배우고 성장하는 게 보이니까 즐거운 단계입니다. 그렇게 레벨 1, 2 구간을 넘어 3, 4 정도 레벨이 오면 이때부터는 흥미가 좀 떨어지고 막연하고 어렵게만 느껴지는 구간이 옵니다. 이때 우리는 위에서 말한 노력이라는 걸 해야 됩니다. 노력의 정도는 다르겠지만 분명히 더 많이 연습하고 더 잘할 수 있는 방법을 배우고 연구해야만 넘어갈 수 있는 구간입니다. 그리고 레벨 5 이상이 되면 어느 정도 숙련도가 생기고 우리 뇌에서는 이건 내가 해야 할 일이라고 패턴, 습관이 자리가 잡힙니다. 이때까지 노력한다면 그 다음부터는 즐기면서 노력하는 단계가 됩니다. 물론 힘들고 지속적으로 더 넘기 어려운 벽을 마주하게 됩니다. 그럼에도 그 벽을 넘으면 어떤 보상이 있을지 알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노력하게 됩니다. 이 이후부터는 사람들은 저 사람은 피아노에 미쳤어, 대단해, 엄청 노력하잖아 라고 평가하지만 당사자는 힘들 때도 물론 있겠지만 그 힘듦마저도 즐기게 되는 구간일 겁니다. 이미 노력하고 있다고 하는 사람들은 하기 싫은 마음인데 억지로 하는 일이거나 내가 할 수 있을 법한 난이도만 반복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제대로 하고 싶은 노력을 하려면 어려워도 다음 레벨을 연습하는 과정과 익숙해질 수 있어야 합니다. 잠깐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노력은 우리가 알고 있는 노력이 맞다. 이 노력은 보통 완전 초보인 레벨 0에서 1 구간을 넘어 2, 3레벨 구간에서 이루어진다. 이후 4, 5레벨부터는 물론 어렵고 스트레스 받을 때도 있겠지만 당연히 해야 할 일처럼 하게 된다. 당연히 해야 할 일처럼 느껴지는 구간까지 가기 위해서는 지금보다 더 어려운 다음 레벨을 도전해야 한다. 위의 사실을 미리 알고 무언가 시작한다면 금방 당연히 하게 되는 단계까지 갈 수 있을 겁니다. 우린 지금 노력의 이미지를 구체화했어요. 열심히 하는 그 모습이요. 그리고 그 노력을 언제까지 해야 하는지도 말씀드렸습니다. 그 행동이 당연해지는 구간까지라고 했죠. 왜 그때까지 노력하면 된다고 말했는지 짐작하시나요?
이건 노력을 바라보는 관점에 있습니다. 0레벨과 4, 5레벨이 보고 겪는 행위는 어떨까요? 당연히 하게 되는 구간에 들어간 4레벨 이상의 당사자는 피아노 치는 행위가 즐겁고 좋아지고 어떻게 하면 더 잘 칠지 고민하게 되고 다음 레벨로 올라갈 수 있는 아이디어나 방법이 나오면 기분이 좋아집니다. 이제 막 피아노를 배워보려고 하는 0레벨의 사람이 옆에서 4레벨 이상의 사람이 연습하는 걸 보면 저 사람은 어떻게 저렇게까지 노력할 수 있지? 피아노 생각만 하고 살면 안 지겹나? 이런 평가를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이제 피아노를 사업이나 돈 버는 행위, 운동, 무언가 만드는 취미라던가 다양한 것들을 붙여보세요. 이처럼 노력이라는 건 상대적입니다. 내가 아무것도 모르는 분야고 이제 막 교본 정도만 읽어본 수준이라면 이미 익숙해진 사람이 더 잘하기 위해 노력하는 모습을 보면 엄청나게 대단해 보입니다. 다시 정리해보면 노력이라는 건 힘든 게 맞지만 같은 행동이라도 아무것도 모르는 초보가 보고 느끼는 것과 이미 숙련된 숙련자가 느끼는 노력은 다르다는 거죠. 그리고 그 보상도 다르고요. 여기까지 받아들이셨다면 이제 본격적으로 자신만의 좋아하는 일, 보물을 찾는 여정을 시작해야 합니다. 여기서 좋아하는 일, 원하는 일, 목표, 야망 같은 게 꼭 인류를 화성에 보내는 것처럼 거대할 필요는 없습니다. 성공한 수많은 사업가처럼 세상을 연결하고 개인 컴퓨터를 갖게 하고 1등 회사를 만들 필요는 없다는 겁니다. 당연하지만 화목한 가정을 위해 버는 수입이 목표일 수도 있고 원하는 분야의 가게를 차리거나 작은 사업을 하는 게 원하는 일일 수도 있습니다. 취미 수준의 피규어 수집이라던가 뭔가 만들고 조립하는 것 등도 내가 좋아하는 일이 될 수 있다는 걸 알고 계셔야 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이렇게 글을 쓰고 글을 콘텐츠화 하기까지의 과정을 통해 나의 꿈과 비전을 찾는 과정을 공유해 보려고 합니다. 마냥 쉽진 않겠지만 그렇다고 못할 일은 아니라고 생각됩니다. 개인적으로 내 삶의 빈 공간을 채워줄 퍼즐 조각을 찾는다고 생각하면 사실 꼭 해야 할 일이라는 생각도 들기도 합니다. 세 가지만 있으면 됩니다. 지금 현생을 유지하면서 시간을 낼 수 있는 멘탈, 그리고 지속적인 도전을 위한 호기심, 마지막으로 다시 시도할 수 있는 회복 탄력성이 필요합니다. 물론 위에 세 가지가 당장 없어도 됩니다. 전 당시에 하나도 갖고 있지 않았지만 진지하게 생각해보니까 제 삶의 보물을 찾았을 때쯤 위에 세 가지를 갖추고 있더라고요. 과정 속에서 만들어진 근육 같은 거라고 생각하면 지금 당장은 없지만 저런 스킬들이 필요하구나 정도로 알고 계시면 좋습니다.